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아주 깨끗한 것 같아요. 와, 우와, <laughs> 뒤에 엄청 많아요. 땅글땅글 무슨 완두콩 같이 생겼어요. 아, 있다. 겨우살이. 뭐라고? 빨리 와! 난 여기 있겠네. <laughs> 이건 됐다.
조심해라. 이야, 이게 뭐야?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우와, 여기가 비탈인데 흙이 발에 막 밀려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큰 나무들이 능선 옆쪽으로 쓰러져 있거든요. 이름 모를 작은 미니어처 버섯들이 많고요. 저는 참부채버섯, 느타리, 느타리라고 하죠, 이 동네에서는 참부채버섯. 상태가 괜찮네요. 근데 얘도 아마 반을 갈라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날씨가 추워서 없어지는 것도 있고, 여기는 아직도 쌩쌩해요. 아주 땅글땅글 무슨 완두콩 같이 생겼어요. 아직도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낙엽에도 얘는 그쵸, 거의 못 먹을 것 같죠? 벌레가 이미. 이건 아마 안 열어봐도 벌레 없네요? <laughs> 벌레는 없습니다. 저 밑에 건 다 벌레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도 겉에가 다 벌레예요. 이런 거는 가져가 봤자 아무런 쓸모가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내년에 또 나오고 얘 하나만 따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으짜, 와, 얘도 약간 여기 구멍이 벌레 구멍인 것 같긴 한데 깨끗해요. 깨끗해서 이거 하나만 챙겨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기 요 나무에 기생하는 겨우살이. 아, 열매도 예쁘네요. 겨우살이. 이게 다가 아니고 저희 옆에도 어딨지? 아, 있다.
겨우살이! 와, 올 겨울에는 겨우살이가 생각보다 많네요. 지금 이렇게 낙엽 옆에 노란 게 겨우살이 열매랍니다. 너무 예뻐요. 그 버섯 따냐고 바닥만 보다가 낙엽 사이에 이 겨우살이 열매랑 이파리가 떨어지거든요. 이거는 높으니까 그림에 떡 두 덩어리가 한쪽, 두 쪽, 오른쪽, 왼쪽에 있네요. <laughs> 잘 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겨우살이었어요.
새집 알도 없고 2단계로 돼 있네. 너무 낮아. 뱀이 타고 올라가기 너무 좋아 이거. 에이, 이런 데다가 집을 지면 안 되는데 실패.
지금 깡남이 오빠와 같이 산행을 하고 있는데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너무해. 하지만 제가 누구입니까? 깡녀입니다. 자, 참부채버섯 아주 큽니다. 아직 서리가 내리고 영하권에 들어섰긴 했는데 아주 깨끗한 것 같아요. 와, 제 손바닥에 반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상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이제 살짝 자연 건조되고 있는 것 같은데 괜찮고요. 뒤에 또 있다, 또 있다. 우와, <laughs> 뒤에 엄청 많아요. 앞에만 봤는데 우와, 괜찮아요. 완전 깨끗해요. 우와, 여기 명당이네요. 저 혼자 왔더니 막 여기 싱싱, 여기도 싱싱 참부채버섯이 예쁘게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쌩쌩할 것 같아요. 이 포인트만 따도 제가 먹을 수 있는 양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깨끗합니다. 아, 속살이 아주 하얀 우윳빛깔. 자, 종교는 여기다가 묻어주는 걸로. 이쪽도, 이쪽이 이게 제일 커요. 쌩쌩한 참부채버섯. 으아. 아, 아주 좋아요. 깨끗하답니다. 아, 예뻐요. 아주 예쁩니다. 오늘도 깡녀에게 이렇게 큰 선물을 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빨리 와!
뭐라고?
빨리 와!
응, 가시게. <laughs> 난 여기 있겠네. <laughs> 난 천천히 가겠어. 너무 멀어. <laughs> 너무 높다.
깜짝 놀랐다. 안녕, 반갑다. 뚝딱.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세요. 보여? 자연건조? 으아, 자연건조. 우와. 자연건조 됐어. 우와.
자, 상태를 한번 볼까?
봐봐. 어때?
완전 건조, 완전 건조.
완전 건조됐지? 비가 안 와서. 무슨 표고 말린 것처럼 빵처럼 아주 꼬들꼬들한데, 꼬들꼬들.
세 개.
부채부채.
와, 부셔져, 부셔져.
<laughs> 가루내도 될 것 같은데 바로 분말.
네 개.
자연건조. 바로 분말해도 될 것 같은데. 어디 좀 볼까?
이거.
아, 분말해도 되겠다, 분말. 아, 싱싱. 진짜 자연건조.
자, 요만큼. <laughs> 자, 이동.
우와. 이동! 뾰로롱. 조심, 그렇지. 잘 타고. 옳지, 옳지. 조심, 조심, 조심. 안전하게 내려가세요. 조심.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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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오, 성공!
빨리 내려와. 발견했어. 조심해라. <laughs> 푹신푹신하지 뭐. 자, 찾아봐. 요 앞쪽으로 찾아봐. 계곡물줄기 따라서. 이야, 이게 뭐야? <laughs> 에휴, 뭐가 보이는가?
운지버섯. 운지버섯이 부채처럼 아주 예쁘게 있네요. 정말 신기해요. 어쩜 이렇게 간격 맞춰서 예쁘게 레이스처럼 되어 있을까요? 이게 항암에 좋다는 게 신기해요. 항암. 이게 오늘의 베스트. 가장 예쁘네요. 너무 예쁘다. 브로치에도 예쁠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가세! 아, 자, 오늘 뭐 잔잔바리 참부채 버섯도 보고 이래저래 이제 끝물입니다. 곧 눈이 내릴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날씨가 너무 쌀쌀합니다. 일교차도 너무 심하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깡촌TV였습니다. 뚝딱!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남녀노소 방송 보며 대동단결해.
참 이렇게 뭐를 채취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산에 오면 힘들잖아요. 근데 이 산에서 이 좋은 공기와 이 자연과 함께면 그냥 마음이 평온하면서 힐링되거든요. 더 추워지기 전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산행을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